내 건 뭉해야지.
문 하나에 3,800만 원?
이 가격.
완전 좋아.
제가 6년 동안 했네. 6년 동안 나온 거야. 여기서도 이마 이렇게 한번 해봐. 한쪽으로. 여기도 필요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어깨가 아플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게 하나 있으면 다른 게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 옛날에 목욕탕에 있는 그거다.
처음에 X6가 6년 전에 나온 거야. 그때 하루에 1시간씩
이거 얼마나?
귀여워.
매일 전기세 많이 내올 때까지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얘는
이거 얼마에?
아, 땀난다 이거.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로 와보세요. 허리
이거 사야겠다. 이거 어떻게 해요?
10분만 하셔도 약 4km 뛰는 운동이니까 100칼로리가
이거 하면 엄청 좋아.
이게 시원하지.
요거는 신형.
아, 그럼 두 가지 빠지는 건 똑같지.
차이는 35만 원. 인터넷 45만 원 거예요. 다. 근데 얘는 움직임이 크게 움직이는 거고 넓게. 얘는
오, 잠깐만. 아니 어때? 아니 빨리.
왜?
어떠냐고.
내가 아니라고 하면 가서 한.
생각해보고 돌걸 맞지?
아니 오빠가 갑자기 산다고 하길래 나는 어머니한테 여쭤보지 그랬어.
아, 다시 한번 가보자 저기. 그런가?
<laughs> 내 김밥을 오빠가.